그러면 어, 메이순표 신개념 파이로 어, 새로운 버전 기출변형, 기출변형 파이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아이템은 똑같아요. 아, 맞아. 이 어스본 레너게이즈, 여러분 디엘씨로 받을 수 있는 총인데요. 이 총은 특징이 뭐냐면 레벨을 이십일까지 올리는 순간 랜덤으로 특성이 하나 더 붙습니다. 옵션이 하나 더 붙어요. 지금 옵션 네 개 붙어있죠. 그래서 방어관통, 상태능력, 최대 체력까지가 원래 옵션, 그리고 스킬 생명 흡수가 이십일 넘겼을 때 랜덤으로 뜬 거예요. 이렇게 띄었고요. 그다음에 여기 애쉬 탄환이 자동으로 붙어 있어가지고, 물론 이 빌드에서는, 지금 이 빌드에서는 과열을 안 써서 이전 버전에서 뭐 쓸만한 거지만, 어쨌거나 아 이거 취약 탄환으로 달면 더 좋을 것 같긴 하다. 취약 탄환, 아 무기 하나 뽑아야 되나? 아씨, 아무튼간 취약 탄환이면 더 좋을 것 같네요. 밑에 있는 건 안 씁니다. 이 신음 세트인데 이 빌드에서는 사용을 안 합니다. 다음 아카리 머리에는 화염쓰나미하고 파도타기, 몸통에는 두 배 열기를 달아놨어요. 두 배 열기. 그 다음에 헤일, 그리고 바지에는 에노마, 아노말리 에코와 소진, 그리고 장갑에는 탄환 준비와 난공불락, 그리고 신발에는 파죽지세하고 피흡수를 달아놨습니다. 이게 어떤 식이냐면 불을 붙여요. 불을 붙이고 열파가 쿨다운도 짧고 세 번씩 쓸 수 있어가지고 계속 써요. 그러면 두 배 열기 때문에 데미지가 들어갑니다. 여기 지금 삼만 구천이라고 떠있지만 실제로 열파의 데미지를 입고 소진 때문에, 그리고 이 밑에 있는 탄환 준비 때문에 열폭탄까지 맞은 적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정확하게 보진 못했는데 두 배 열기가 삼만 구천이 아니라 한 몇십만, 한 이십만 정도 뜰 것 같은데, 이게 화상 때문에 틱댐이 너무 많이 떠가지고 구분을 못하겠어요. 구분을. 거기까지는 잘 모르겠으나 꽤 많이 뜹니다. 이 탄환 준비 열폭탄을 쓰는데, 이제 보스를 딜할 때, 보스를 딜할 때 보스한테 이 열폭탄을 써도 되고요. 만약에 보스 옆에, 옆에 이제 쫄들이 있다. 그럼 그 쫄한테 쓰는 게 좋습니다. 왜냐면 그 쫄이 터졌을 때, 어, 백팔십만 정도 데미지가 들어가더라고요. 딜이. 그래서 쫄이 있으면 쫄한테 쓰고, 어, 터뜨리고. 근데 만약에 보스만 있어도 금방 잡더라고요. 금방 잡습니다. 두 배 열기 때문에도 있고, 중간중간 주먹질을 제가 하는데 그 근접 스킬 쓰면은 한 오십만 정도 들어가요. 근접 스킬 한 번에. 그리고 틱댐, 화상 틱댐이 십만 정도 들어갑니다. 십만. 그래서 생각보다 금방 죽어요. 보스도 금방 잡습니다. 그래서 스킬은 열파, 볼케이노 탄환, 열폭탄이에요. 볼케이노 탄환을 쓰는 이유는 좀 멀리 있는 애들한테 불을 붙이려고 볼케이노 탄환을 쓰고 있고요. 그래서 무기를 경기관총을 쓰는 겁니다. 탄도 제일 많고 사거리도 길고. 다음 클래스 트리는 뭐 기존에 쓰던 것과 똑같아요. Firestorm build로 쭉 가고요. 여기 아노말리 용암 때문에 방어구 수치가 지금 백이십팔이죠. 여기 피해 흡수 때문에 백이십팔까지 올라가는데, 아니 정확히 말하면 피해 흡수와 클래스 트리에 있는 이 방어구 마스터 때문에 백이십팔까지 올라가는데, 열파를 한번 쓰면 백구십이. 데바스테이터보다 방어가 높아요. 즉 잘 안 죽는다는 얘기죠. 그리고 애들이 화상에 계속 걸린 상태예요. 제가 기존에는 과열을 썼는데 과열 빌드의 문제점은 애들이 과열을 썼을 때 화상을 다 없애버리니까 극딜은 가능한데 내가 이제 피가 차는 게 중간에 끊기니까 그게 위험한 건데 얘는 계속 불이 붙어 있으니까 피가 계속 찹니다. 방어력도 높아, 피도 계속 차, 잘 안 죽어요. 그런 빌드입니다. 자, 그럼 한번 가보겠습니다. 붐타운, 붐타운 가볼게요. 그러면 어, 떴다. 자, 붐타운 가보겠습니다. 붐타운 갑니다. 자, 일단은 열폭탄 던져! 갑니다. 불 붙여요. 안전을 위해서 불 붙이고 갑니다. 열폭탄 불, 불 될 때마다 쏘고 쏘고 이런 애들 불 붙여요. 불 붙이고 주먹질 한번 해주고 주먹질 중간중간 섞습니다. 자, 이렇게 불 붙여놓고 두 배 열기 때문에 그냥 스킬만 주먹질만 해도 애들이 서서히 죽어갑니다. 이렇게 불 붙여주고 나와 나와. 니들은 다 죽었어 이제. 죽어. 열고요. 여기 그냥 불 붙여줘. 불 붙어 불 붙어 불 붙어 불 붙어 불 붙어 불 붙이고 열파 열파 쓰고 여기도 불 붙여요. 불 붙여요. 불 붙여. 그 다음에 주먹질 한번 빵 해주면 이십만. 지금 쟤는 저게 안 들어가서 그래요. 열폭탄 맞은 애가 아니라서 그래요. 멀리 있는 애들은 이렇게 불 한번 쓱쓱 붙여주고 열폭탄 때리면 오십만 들어갔죠? 맞나?
자, 계속 이렇게 쏴줍니다. 얘는 죽었어요. 어, 요놈. 요놈, 요놈, 요놈. 뒤에 불 붙이고, 불이 덜 붙었어요. 어딨어? 죽었죠? 주먹질. 백육십만, 백육십만 뜨는 거 보셨죠? 자, 열폭탄으로도 어느 정도 딜이 됩니다. 아, 어느 정도가 아니지. 열폭탄 딜 많이 돼요. 아, 저놈 뭐야. 이렇게 던지고 그냥 허공에다가 스킬 쓰면 끝.
What the hell is that noise?
삼 분 초반대. 뭐 빠르지, 엄청 빠른 건 아닌데 안정적이면서 이 정도면 뭐 빠른 편이죠.
It's like I've wandered into some maniac's idea of a party.
여기 열폭탄 하나 쓰고 불 싹 붙여요.
Would you look at that? There's a pod here.
싹 붙여요. 그 다음에 스킬 써. 스킬 써. 그러면 얘들이 죽어갑니다. 심지어 볼케이노 탄은 관통이라서 이런 애들한테 좋아요. 이렇게 뭉쳐있는 애들. 이렇게 쓰면 죽습니다. 끝. 여기는 저 뒤에 나오는 애들이랑 같이 때릴 거예요. 최대한 여러 마리를 같이 때릴 겁니다. 아, 잠깐만요. 뭔가 위험한 느낌이 살짝 들었지만 아니겠지? 잘못 느낀 걸 겁니다. 주먹 한번 치고 뒤에 한번 쏴주고 열폭탄 죽을 때가 됐죠? 어, 잠깐만요. 어, 잠깐만요. 죽었죠? 그냥 좀 깔끔하게 애들이 다 죽었으면 좋겠는데 애들이 자꾸 도망다녀서 어? 이상한 데다 쌌고. 아씨, 나와!
허공에다가 불만 지르고 이러면 죽습니다. 빠세. 끝. 아, 쟁님 안녕하세요. 레데리 하다가 현타 와서. 자, 오 분 구 초. 괜찮죠? 안정적이기도 하고, 어, 총도 쓰니까 덜 지루하고, 지루함도 좀 덜하고.